입니다.
아, 저 담배 피는 게 이재명 지지하시는 분들이 초조한 것 같다고.
원래. 아, 초조하지.
<laughs> 그래도 진짜 담배를 피냐. 그거들을 진짜 집회 현장에서 아니다.
원래 담배는 안 폈어요.
저요, 예.
아, 그랬구나.
형님도 안 피잖아요.
아니, 나는 이제 끊은 지가 거의 한 19년 정도 됐죠.
19년이요?
예.
이야, 진짜 대단한 의지다, 의지.
오래됐죠. 그 의지가 이제 이게 배로 다 돌출이 됐
<laughs>
담배를 안 먹으니까 다른 걸 많이 먹으니까 살이 찌더라고.
아,
야, 근데 막 밤에 운동하더라고. 와, 나도 진짜 좀 배워야 되겠다 싶더라니까. 밤에 운동을 해, 몰래.
진짜. 뭘.
팔굽혀펴기도 막 하고.
<laughs>
이야, 나 진짜. 그러니까 이 몸매가 유지가 되는 거야, 이게 보니까. 아, 나 반성 많이 했습니다. <laughs>
금천구 안 왔잖아요. <laughs>
뭐 하고 있는데요? 이러니까. 아, 운동 중입니다. 이러더라고. 아, 나 진짜.
형님, 그 금천구 안 오셨잖아요.
<laughs>
그때 걷다가 중간에 나고 했잖아요.
어, 나도 됐지.
저희 그러면 안 돼요, 진짜.
아, 알았습니다. <laughs> 힘들어, 진짜.
근데 원래 한동훈 대표 이거 진짜 체력이 필요해.
한동훈 대표가 너무 빨라.
너무 빨라. 원래 4시간짜리인데 3시간 반 만에 끝났다잖아요.
어.